바닥에 편안하게 눕습니다. 호흡을 천천히 열 번 합니다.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셋 마시고 넷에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마시고 일곱, 여덟 마시고 아홉 마시고 열에 마시고 하루 종일 아래에서 나의 몸을 지탱해준 고마운 다리를 위로 올려봅니다. 오른쪽 다리 천장으로 들어 올리고 허벅지를 손으로 잡습니다. 마시고 발끝 천장, 내쉬며 발끝 몸통 쪽으로 당깁니다. 종아리 뒤쪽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것을 느껴봅니다. 이어서 발끝으로 원을 그립니다. 숨은 자연스럽게 마시고 내쉬며 편안하게 유지합니다. 발목 주변이 부드러워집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돌려봅니다. 이제 오른쪽 무릎을 접고 왼쪽 손으로 잡아 왼쪽으로 넘깁니다. 시선은 오른쪽으로. 마시고 내쉴 때마다 허리 사이사이의 근육들이 이완됩니다. 허벅지 바깥쪽, 엉덩이 바깥쪽 근육들도 늘어납니다. 마지막 숨 비워내시고 이어서 고관절 스트레칭 들어갑니다. 발바닥을 바닥에 무릎은 산 모양으로 만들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주신 뒤 다리를 아래로 길게 뻗습니다. 다시 무릎을 구부리고 무릎을 반원으로 그려주세요. 내쉴 때 무릎이 바깥쪽으로 열립니다. 이제 왼쪽 다리를 천장 위로 들어 올리시고 두 손으로 다리를 잡습니다. 마시며 발끝을 천장으로, 내쉬며 발끝을 몸통 쪽으로. 마시며 발끝을 길게 뻗으셨다가 내쉬며 발끝 당기며 다리 뒤쪽을 풀어주세요. 이어서 발끝을 바깥쪽으로 회전해서 발목을 돌려줍니다. 반대쪽으로도 돌려주세요. 오른손으로 왼쪽 다리를 잡아 오른쪽으로 가지고 올 때 고개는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엉덩이와 허리 주변 근육들이 시원하게 풀어집니다. 숨은 자연스럽게 쉬시고 이제 마지막 숨 비워내시면 무릎 바깥쪽으로 돌려주면서 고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왼쪽 옆으로 몸을 돌려 팔베개 하시고 두 무릎을 구부려 눕습니다. 오른 손끝으로 가장 큰 원을 그려봅니다. 몸통에서부터 손끝이 가장 멀어질 수 있도록 팔을 크게 돌려주세요. 손끝을 따라 시선을 옮기셔도 좋습니다. 어깨 관절이 시원하게 풀어질 수 있도록 쭉쭉 돌려주세요.
배 깔고 엎드리신 후 오른팔을 직각으로 구부려서 바닥에, 팔은 그대로 두시고 몸 전체를 들썩 앞으로 움직입니다. 핸드폰과 컴퓨터를 오래 사용하면서 안으로 말렸던 오른쪽 어깨가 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깊게 이완하고 싶으실 때는 왼쪽 무릎을 세워 발바닥을 바닥에, 그리고 왼팔을 뒤로 넘겨줍니다. 조금이라도 허리가 아프시다면 팔과 다리를 편안하게 두세요. 배 깔고 엎드리신 후 반대쪽을 하기 전에 잠시 쉴게요. 오른쪽 옆으로 몸을 돌려 팔베개 하고 눕습니다. 왼쪽 손끝으로 가장 큰 원을 그립니다. 몸통 뒤에는 벽이 있다고 상상하시고 골반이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배 깔고 엎드리신 후 왼팔을 직각으로 구부려서 바닥에 두시고 몸만 앞으로 살짝 움직입니다. 이렇게만 해도 왼쪽 어깨 앞부분이 쭉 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괜찮으시다면 오른쪽 무릎을 세워 발바닥을 바닥에, 더 괜찮으시다면 오른팔을 뒤로 넘겨봅니다. 호흡을 멈추지 않고 자연스럽게 진행합니다. 말려있던 어깨가 시원하게 펴집니다.
잠시 배 깔고 엎드려서 쉴게요. 이어서 몸 전체를 길게 스트레칭 해볼게요. 등을 대고 누우신 후 다리는 어깨보다 넓게 벌립니다. 왼팔은 머리 옆으로 길게 바닥에, 오른팔을 어깨 옆으로 길게 두신 후 오른팔을 왼쪽 바닥으로 넘겨주세요. 골반이 직각으로 세워질 때까지 길게 뻗어줍니다. 오른팔과 오른다리가 서로 길어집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누워주시고 이제 반대쪽 왼팔을 오른쪽으로 길게 뻗어 넘겨줍니다. 왼팔과 왼쪽 다리가 대각선으로 서로 멀어지며 길어집니다. 몸통의 왼쪽이 시원하게 늘어납니다. 허리 사이사이 근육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등을 대고 누워 팔과 다리를 천장으로 들어 올리고 흔들어 주세요. 복부에 힘을 가볍게 주신 상태에서 팔과 다리의 긴장과 스트레스를 털어버리듯이 부드럽게 털털털 털어줍니다. 관절에 무리가 없을 정도로 부드럽게 진행해 주시고 마지막에 바닥에 털썩. 이제 아이필로우 눈베개를 눈 위에 올리고 두 팔은 손바닥이 천장 향하게 편안하게, 두 다리는 어깨 너비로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나의 몸의 긴장이 풀어지며 몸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 상쾌한 공기가 내 몸으로 들어오고 코로 숨을 내쉬면 나의 몸의 긴장과 스트레스가 빠져나옵니다. 나의 몸의 피로는 바닥으로 빠져나가 없어지고 나의 몸은 가벼워집니다. 나의 몸과 마음은 편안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방법, 마음트레이닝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